생일인데 떡을 맛있게 만들어다 줘야지. 할머니는 콧노래를 부르면서 떡을 만들기 시작했어요. 쪼물쪼물 쪼물쪼물 콩떡 팥떡 찰떡 꿀떡 아 맛있는 떡이라네. 콩떡 팥떡 찰떡 꿀떡 아 맛있는 떡이라네. 떡을 맛있게 만든 할머니는 떡강지를 머리에 이고 손주에게 주려고 집을 나섰어요. 깊은 산속에는 배가 고픈 호랑이가 살고 있었어요. 옛날 옛날 어느 옛날 깊은 산속에 호랑이 한 마리 살고 있었는데, 아이고 배가 고파, 아이고 배고파, 아에라 배고픈 호랑이로구나. 무거운 떡강지를 메고 머리에 이고 산길을 넘어가는 할머니는 너무나 힘이 들었어요. 한 고개를 넘어가면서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 두 고개를 넘어가면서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허리야. 세 고개를 넘어가는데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났어요. 할머니 앞에 불쑥 나타나 두 눈을 치켜뜨고 이빨을 드러냈지. 떡 하나 주면 먹지.
안 잡아먹지.
에라 무서운 호랑이로구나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아이고, 아이고 무서워, 사람 살려. 예예예예, 딱 쿵쿵쿵 떡이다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냠냠냠. 아이고 맛있어. 어느새 콩떡을 다 먹어본 호랑이는 <laughs> 내 말을 콩떡을 다 먹어버린 호랑이는 또 할머니를 쫓아갔어요. 딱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아이고 사람 살려. 예예예, 차차차차 떡이다. 할머니는 호랑이가 쫓아올 때마다 떡강들에서 떡을 하나씩 던져주었어요. 떡을 모조리 호랑이에게 뺏겨버린 할머니는 머리에다가 떡바구니를 이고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어요. 가만히 생각을 하니, 아유 이 못된 호랑이 우리 손주에게 줄 떡을 모조리 빼앗아가다니, 아유 아유 억울하고 분해. 이 호랑이 어떻게 하면 혼을 내주지? 곰곰이 생각하던 할머니는 무릎을 쳤어요. 아이고 그래, 바로 그거야 그거. 아이고 요놈 호랑이 요번에는 혼 좀 나봐라.
떡할머니는 다시 떡을 만들기 시작했어요. 아, 여기 종명이도 와 있구나. 쪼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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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물. 종명이 무슨 떡 좋아하냐? 아이고 그래. 쪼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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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떡. 아유, 우리 창환이도 왔구나. 창환이는 무슨 떡을 좋아하니? 인절미. 아이고, 다 같이 시작. 쪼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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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절미.
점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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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절미.
아이고, 윤옥이도 와 있네. 윤옥이 너는 무슨 떡을 좋아하냐?
움직였어.
아이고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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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꿀떡. 요 꿀떡에다가 돌멩이를 넣어가지고 돌떡을 만드는 거야. 요놈 호랑이, 요거는 혼 좀 제대로 나봐라. 할머니는 떡을 탁 만들고 다시 떡강들을 이고 산길을 넘어가기 시작했어요. 이번에는 호랑이를 만나면 혼내줄 생각에 무거운 떡바구니를 들고 가면서 콧노래가 절로 나왔어요. 한 고개를 넘어가면서 엉덩이를 실룩실룩, 두 고개를 넘어가면서 허리를 살락살락, 세 고개를 넘어가는데 드디어 호랑이가 나타났어요. 뭐야, 거꾸로지? 떡 하나지. 아주 아이고, 요놈 호랑이 잘 만났다. 요번에는 돌떡이다, 돌떡. 예라이 예따 돌떡이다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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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이빨, 아이고 이빨 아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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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이빨. 돌떡을 덥석 문 호랑이는 그만 이빨이 모두 빠져서 산속으로 떼굴떼굴 굴르며 도망을 갔대요. <laughs> 깨가 나는 우리 할머니 돌떡 속에 돌멩이 넣어 호랑이에게 던져주는, 아이고 내 이빨, 이빨 아파 에라 미련한 호랑이로구나. <laughs>
아니, 인절미 떡.